안녕하세요. 현둥이에요. 벗고개 서후고개를 지나고 나서 명달리, 다락재, 그리고 호명산을 찍고 다시 돌아오는 코스인데 총 백오 킬로미터에 세포는 천팔백 정도. 근데 비가 와서 좀 전까지 쏟아져가지고 바닥까지 지금 다 젖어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laughs> 물이 지금 등으로 다 튀어가지고 너무나도 차갑습니다. 네, 비 오는 날 라이딩을 안 하는 이유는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하나는 비가 와서 이제 휠이 젖게 되면은 브레이크가 밀리는 거예요. 근데 많이 젖는다. 브레이크가 안 듭니다. 두 번째는 물받이가 없잖아요. 보시면 자전거에. 그렇다 보니까 물이 사방으로 머리 꼭대기까지 다 튑니다. 한마디로 흙목욕을 하는 거죠. 그런 이유에서 비 오는 날, 날은 라이딩을 하지 않습니다. 으악, 으악, 아, 차가워.
바람을 가르며 열심히 벗고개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어느새 서후고개 다운힐을 하고 있습니다.
서후고개 다운힐. 지난번 중미산 때 벗고개, 서후고개, 중미산을 모두 보여드려가지고요. 벗고개랑 서후고개는 생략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명달리, 다락재, 호명산으로 갈 건데요. 바로 여기서 좌회전을 해서
농부네 쉼터를 바라보고 좌회전을 하면 명달리예요.
좌회전 해서 명달리로 가겠습니다. 명달리로 출발.
어느새 땅이 조금씩 말라가고 있죠.
추워요, 추워요.
엄청 추웠어요. 아침이어가지고. 또 숨 가파르게 명달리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명달리 도착.
팔자 편한 게
명달리에 도착하면 저렇게 꼭 개가 짖어요.
자전거도 안 타도 되고 얼마나 팔자 편해. <laughs> 주는 거 받아먹고.
명달리까지 안 쉬고 왔기 때문에 다리 좀 풀고
다락재 다운힐 갑니다. 아직 노면이 젖어 있어가지고 좀 천천히 가야 돼요.
다락재는 헤어핀을 세 개 정도 지나면은 금방 도착을 해요. 시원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느려진 걸 보니 또 다락재군요.
다락재입니다.
다락재도 uphill 나왔다가 또 다운힐 나왔다가 uphill 나왔다가 또 다운힐 나왔다가 그래서 굉장히 재밌답니다. 다락재는. 근데 의외로 이 다락재에서 털리는 분들이 많아요. 네 번째 고개기도 하고 이제 여태까지 힘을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다락재에서 의외로 다들 많이 털린답니다.
코로나로 인해 자전거에 입문한
생각보다 좀 많은 것 같은데. 제 친구도 그래서 지금 다시 타고 있어요.
저도 뭐 마찬가지고.
지금 보시는 장면이 다락재 다운힐인데요. 호명산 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다락재에 도착을 하면 오른쪽으로 가면 유명산이고요. 왼쪽으로 가면 호명산 쪽으로 갈 수 있는 다운힐을 내려갈 수 있습니다.
아, 보고, 네. 드디어 보급. 뻥뻥. 아휴.
정말 빡시게 탔어요, 이날.
드디어 보급. 이제 보급을 하고 복장리랑 호명산을 갈 거예요. 아우 뜨거. 아우 뜨거.
보급을 하고 나왔는데 해가 너무 쨍쨍하게 나는 거예요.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다리 위에서의 경치가 정말 보기만 해도 너무 시원해요.
저만 보기 아까운 경치인데
다리를 지나고 나면 또 다시 바로 uphill이 시작이 됩니다. 바로 복장리.
지금 복장리를 넘었는데요. 복장리가 왜 복장, 복장리인지 아세요? 복장 터지게 느리게 간다고? 호명산 시작.
호명산은 좀 긴 편이에요. 그리고 경사도는 순간순간 꽤 나오기도 하고요.
더럽게 긴 호명산. 아, 끝도 없는데. 저도 초행길이라서 맞게 가고 있나 모르겠네. 아!
루트 이탈은 호명산에서 내려와서 호명산을 올라가자마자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바로 호명산을 내려와 버렸네요.
거꾸로 내려가야 돼요?
그냥 아주 영상에서는.
역시나 이렇게 헤매군요.
이제 모두 다 초행길이다 보면 길잡이 하시는 분이 가민에 지도를 넣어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이렇게 간답니다.
참 정겨운 시골 동네예요, 여기는.
아, 호명산을 싹둑 잘라먹다니 정말. 어떻게 이렇게 통으로 호명산을 뚝.
저의 북한강 자전거 길이에요, 여기는. 근데 강도 안 보이고 참 그렇긴 그렇다.
아, 힘드네요. 벌써 육십 킬로미터를 타서 그것도 뭐 uphill만 지금 계속 육십 킬로미터를 탔으니 아, 집에 혼자 가고 싶다 그냥.
상천역에서 지하철 타고 집에 가고 싶었어요. 그렇게 해도 복귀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옆에 한번 보세요. 평지. 와, 좋다.
그냥 평지만 주구장창 빡시게 시게 평지를 밟고 가는 거예요.
어, 여기는 일 차선 도로나 다름없네요.
풀숲을 지나고 강을 지나고
저긴 또 극악무도한 uphill이 하나가 있거든요.
그 극악무도한 uphill은 서종 쪽에 있는 uphill인데요.
아,
그쪽 길로 가지는 않았습니다.
아직도 이십 킬로미터는 더 가야 되는 것 같아.
저 이때 이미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마지막
마지막 양수철교 어느덧
거의 다 왔어요.
어느덧.
다 왔어. 대박 사건. 으, 이렇게 빡시다고? 역대급인 것 같아. 새로운 코스를 구십 킬로미터를 탔는데요. 저와 함께 힐링타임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